3.1운동 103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 복음의 꽃 삼천리 강산에 간절한 외침 뜨거운 기도 대한독립 만세. 1919년 3월 1일 민족의 가슴을 울린 그날의 함성은 복음의 꽃씨가 되어 삼천리 방방곡곡에 심겨졌고 온 교회 성도들의 기도 속에 긴 세월 지나 삼천리 강산에 광복을 꽃피웠습니다. 3.1운동 103주년을 맞이하여 그날의 외침을 기억하며 함께 모여 기도합시다. 2월 27일 주일 오후 3시 한소망교회가 주관하고 한국교회가 함께하는 3.1운동 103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에 여러분 모두를 초청합니다.